오늘 안에 호랑이 찍을 수 있는 거예요?
호랑이 보여줄게요. 따라와요.
어, 진짜 볼 수 있는 거죠?
자, 따라와요.
아, 네네.
오!
어?
뷰티풀.
뷰티풀? 지금 뭐 하신... 그냥 나무인데 저렇게 찍으시네?
이 감독, 이거 그냥 나무 아니에요.
네? 어, 왜, 왜요?
자연을 함부로 생각하면 안 돼요. 알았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Three half year. 지금 상처받았어요. 오케이?
아, 들, 듣고 있다. 네네. 근데 진짜 기이하다, 자세가.
Oh my God. <laughs>
근데 시사님, 그렇게 해도 사진이 찍히나요?
당연하죠. 이게 바로 진정한 아트예요.
아, 아, 그러니까 저는 카메라 감독이니까 제가 더 잘 알죠.
<laughs> Oh my God.
<laughs> 아, 왜 이러실까, 진짜.
너와 나의 차이 보여줄게요. 이게 내가 찍은 사진이에요. 이게 아프가니스탄에서 찍은 북극곰. 이게 북극에서 찍은 사막 여우.
그 반대 아니에요?
어, 그 이외에도
와, 진짜 대박이에요. 어떻게 그 사진들을 찍으셨어요?
배우고 싶어요?
네.
정말 배우고 싶어요?
네!
얼마만큼?
하늘만큼 땅만큼!
오케이! 그럼 알려줄게요.
어, 어, 이제 진짜 배우나 보다.
뭐든지 할 수 있어요?
네.
알겠어요. 그러면
뭐, 뭐 하세요?
맡으세요.
이걸 제가 왜, 아니, 잠시만, 시사님 잠시만요. 이걸 제가 왜 맡아요?
삼 사 삼 Arc All-Round Conditioning System. 끝까지 쾌적해요.
아니, 끝까지 쾌적한 거랑 저랑 무슨 상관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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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자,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.
뭐가요?
이제 아트의 세계로 들어왔어요. 이 감독.
어.
오, art, arc, art, arc, black, yak.
어? 오? 시사님.